폭스TV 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TV 반입니다. 휙휙. 자, 오늘은 프리다이빙 교육에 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다이빙 배우고 싶으신 분들 끝까지 봐주시면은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양덕에 위치한 갈라파고스 프리다이빙 센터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자, 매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전부 카본핀이죠?
네, 알케미 핀입니다.
알케미하고, 예,
데플리, 더블 K, 그다음에 뭐 오머, 부샤 제품들도 다.
어머 부샤 제품. 이쪽으로는 카본이고, 여기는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이죠.
예, 예.
예, 플라스틱 핀이고, 전부 그 프리다이빙용이라서 다 롱 핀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그 이론 교육을 받는 교육실입니다. 자, 여기서 이론 교육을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 교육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풀장에 가서 또 교육을 실습을 받으시고, 그 다음 뭐 해양 실습 바다로 가서 또 교육을 받으시면은 바로 라이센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갈라파고스 프리다이빙 센터의 그 대표 강사님 한번 모시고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재호 대표 강사라고 합니다.
네, 강사님, 여기 갈라파고스 프리다이빙 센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매장은 포항의 바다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 저 포함해서 총 3명의 강사님들이 프리다이빙을 교육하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잠깐 앉아서 이 프리다이빙에 대해서, 자, 제가 그 수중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그 프리다이빙에 대해서 굉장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 몇 가지 좀 질문 드리고 프리다이빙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그 강사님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다이빙 지금 배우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주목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프리다이빙 정확하게 뭐 어떤 겁니까?
예, 프리다이빙은 스쿠버 다이빙과 달리 공기통 없이 자기의 인체 능력으로만 수중에서 활동하는 모든 활동의 총칭입니다.
그래서 초보 입장에서 프리다이빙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부터.
네, 우선은 뭐 요즘은 유튜브나 검색을 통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전문 교육센터를 찾으셔서 상담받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상담 이후에 진행이 되면 바로 이론교육, 그 다음에 풀장 실습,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바다까지 가서 교육을 받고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아, 그러면은 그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근데 뭐 짧게는 뭐 2주에서 길게는 두세 달 정도면 충분히 레벨 1 정도의 자격증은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레벨 1 커리큘럼은 우선 이론 2시간에서 3시간, 그 다음에 풀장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꼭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개방수역, 즉 바다던 혹은 K26이라는 깊은 풀장이 있습니다.
예.
그곳에 두 번 정도 가시면 커리큘럼상의 교육은 완료되고요. 혹시라도 좀 늦게 진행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가 끝까지 자격증 딸 수 있도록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레벨 1이라고 하는 게 그 라이센스잖아요.
예, 예.
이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되면은 이 라이센스 없어도 지금 바다에 가서 뭐 물질하고 수영하고 뭐 하는 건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물론입니다. 뭐 바다에서 사시는 분들은 어릴 적부터 바다에서 이제 살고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더 안전하게 제대로 배우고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안전하게. 이 라이센스가 있다. 그러면은 뭐 어떤 혜택이라든가, 예.
뭐 최근에는요, 해양수산부에서 이제 해루질을 하거나 연안에서 어떤 수중 활동을 할 때 프리다이빙 자격증이 있는 것을 권고하고 있고요. 또 풀장이나 또 K26 같은 수영장을 가게 되면 반드시 유자격자 2인 이상이 동반하셔야지 또 들어가서 연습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 이 라이센스가 있으면은 이제 앞으로 그런 혜택, 저 뭐야, 그 해루질 할 때도 좋고, 수영장 갈 때도, 예, 바로 들어가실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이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할 수 있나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가 수영을 가르쳐 드리지는 않지만 또 프리다이빙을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또 수영을 하실 수 있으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중에서 혹시라도 공포증이 있다면 그것을 극복하고 더 깊은 곳으로 안내를 잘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많은 분들이 그 비용에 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laughs> 네.
비용 레벨 1을 하려면은 물론 그 단계는 더 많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레벨 1이 수심 한 10m 정도, 예, 그 정도 수심 보통 한 10m에서 16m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교육이, 예, 레벨 1인데 레벨 1까지 드는 비용이 얼마 정도 될까요?
네네네네. 네, 10m에서 16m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네.
이게 조금 뭐 민감한 거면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네, 뭐 그렇죠. 예. 사실은 베이직 자격증이 있고 또 베이직 다음에 이제 레벨 1으로 넘어오는데 사실 베이직은 건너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레벨 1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용은 뭐 사실 개인이 오시느냐 또 단체가 오시느냐 또 시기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단체로.
제가 프로모션이 들어갈 때도 있고 또 성수기 때는 또 그렇지 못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직접 한번 와서 상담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네. 예. 그건 꼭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프리다이빙을 시작하면은 장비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장비도 종류가 많은데 초보자분들이 시작해서 그 장비를 구입하려면은 뭐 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
네네. 네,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프리다이빙 센터를 만들면서 장비까지 이제 모든 상담, 올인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올인원으로 갈라파고스에 오시면 교육도 받고 장비도 다 맞출 수 있다.
그렇죠. 예. 초보자들이 그렇죠. 예, 예. 게다가 장비는 온라인 최저가로 교육생 기준으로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아, 온라인 최저가로. 아,
왜냐면 슈트, 핀, 그 다음에 스노클 정도만 있으면 되지만 기본적으로 프리다이빙을 좀 더 안전하게 즐기시려면 좀 더 구체적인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검색만으로 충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장비를 찾아보시기를 역시 권해드립니다.
네. 그럼 이런 게 뭐 초보자분들이 뭐 어디 가니까 못 들어가게 하던데 뭐 이거 있으면 할 수 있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프리다이빙을 배우고 뭐 바다에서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그런 방법도 어디 뭐 좀 있을까요?
네네. <laughs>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해루질과 프리다이빙은 좀 다른 영역입니다. 해루질도 최근에는 해양수산부에서 라이센스가 있어야만이 할 수 있다라고 이제 공문이 내려오고 있지만, 프리다이빙은 순수하게 수중 레포츠를 즐기는 스포츠지 채집이나 수렵의 그런 영역은 아닙니다.
네, 법적으로. 음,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서 스노클링을 한다거나, 또 바다는 공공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다에 들어가서 우리가 레크레이션 영역에서 프리다이빙을 배우고 즐긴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바다라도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 뭐 불법적인 그런 문제만 아니면은 어느 바다에서나도 이제 다 이제 그 프리다이빙 즐기는 것은 가능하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센터에 찾아오시면요, 우선은 강사 3명이 매우 친절합니다.
네.
친절해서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개인 스케줄에 또 개인이 느리게 배우시던 또 빨리 배우시던 맞춰서 해드리고 있고요. 또 장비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장비에 대해서도 가이드 해드리고 또 심지어 최저가로 사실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드리고, 또 제가 수중에서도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파고스에 오시면 고프로로 그냥 영상 한두 개 찍어서 추억으로 남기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수중 장비를 가지고 촬영을 해드리기 때문에
수중 촬영. 그러면은 인생샷 같은 거 아주 전문적인 사진.
엄청난 인생샷을 남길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예, 한번 사진 보여드릴까요?
네.
예. <laughs> 예를 들면 이런 사진들,
아, 이런 또 멋진 사진이, 예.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갈라파고스에 오시면은, 예, 교육부터 장비, 그리고 또 이런, 예, 아주 전문적인 사진까지 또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갈라파고스의 그 최재호 강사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바다로 한번 가서 같이 프리다이빙을 좀 즐기고 하고 싶은데, 네.
네, 그러시죠. 그 부분은 제가 또 우리 센터에 미녀 강사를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미녀 강사.
그래서 그러면 우리 조윤정 강사님을 잠시 한번 모셔볼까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우와, 우리 역시 미녀 강사님이 나오시니까 여기 좀 분위기가 확 틀려지네요.
네.
자, 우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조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갈라파고스 소속돼 있는 조윤정 강사입니다. <laughs>
아, 네, 우리 조윤정 강사님. 제가 본지는 지금 한 1년 넘은 것 같은데, 네, 1년 넘은 것 같은데, 지금 그때 한창 프리다이빙을 시작하셔가지고 지금은 벌써 강사님이 되어버렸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네, 혹시 본인에게 있어서 프리다이빙의 매력이라든가 이런 거 잠깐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완전 그렇게 돼버렸네요. 어, 프리다이빙의 매력이라고 하면 이제 물속에서 이제 자유롭게 이제 다닐 수 있는 예, 그런 매력이 있다고 보면 되죠.
그렇죠.
<laughs>
그게 또 물속에서 자유롭게 유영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그리고 또 대수심 탈 때 조금씩 자기 기록을 늘려가는 거.
네네, 그렇죠.
오늘은 10m 갔다가 내일은 또 12m 갔다가 이렇게 기록을 조금씩 늘리는 것도 굉장한 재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강사님하고 같이 한번 바다로 가서 직접 한번 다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좋습니다.
네, 오랜만에 같이 가서 한번 프리다이빙을 같이 또 자유롭게 한번 물속을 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자, 저는 지금 바다로 나왔습니다. 누구와 함께? 자, 미녀 강사와 함께. <laughs> 자, 날도 더운데 빨리 한번 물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됐어요.
자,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핀을 신고 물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들고 물속으로 입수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가보실까요? 자, 몰 사이를 지나서 깊은 바다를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바다는 어떤가요? 네, 생각보다 시야가 좋지 않습니다. 아, 이를 어쩐담? 네, 시야가 좋지 않은 바다를 잠수를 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롱핀이 흐느적거리는 것이 굉장히 아름답죠. 네, 잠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윤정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웨이트가 민물용 풀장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력이 약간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양성 부력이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카메라를 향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의 아름다운 프리다이버가 물속에 있으니까 물색 따위는 별로 신경이 안 쓰이네요. 자, 찹쌀떡 만들기 시범이 있겠습니다. 외국에서는 도너츠, 국내에서는 찹쌀떡입니다. 자, 이 어렵다는 찹쌀떡을 또 아주 잘 만들어내네요. 이번에는 바위 위에 올라와서 점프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으차 위로 올라와서 자, 같이 한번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아, 생각보다 <laughs> 점프 멀리 뛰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라규. 점프는 이렇게 이압 뚜두두두두두두 뛰어야 되는데 아이쿠야, 멀리 못 뛰겠네. 네. 도가니가 너무 안 좋은 관계로 멀리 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자, 뭐 대충 요렇게 뛴다는 거 보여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네. 자, 강사님과 어떻게 해야 영상이 이쁘게 나올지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자, 이제 점프를 마치고 다시 핀을 신고 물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슈트는 프리다이빙 전용 맞춤 슈트입니다. 네. 자, 이거는 외국에서 강사님이 만들었던 도너츠죠. 자, 외국에서는 이렇게 도너츠를 만들고 국내에서는 찹쌀떡을 만들고 그런 것입니다. 자, 이번에도 물속에서 같이 촬영을 하는데요. 고동을 주워 가지고 한번 어떻게 할 건지 같이 맞추고 있습니다. 자, 제가 먼저 잠영을 해서 물속에서 한번 먼저 가고요. 그 뒤에 강사님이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왜 하냐고요? 자, 이것은 리허설이죠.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고동을 갖다가 여러 마리 이렇게 주워 가지고 자, 앞으로 가면서 카메라 앞에서 홀롤롤롤롤롤 이렇게 뿌려줍니다. V 한번 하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홀롤롤롤롤롤 이렇게 V. 자, 이런 모션을 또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고요. 이번엔 또 뭡니까 이거? 양반 자세로 내려앉기입니다. 네, 다시 올라가기죠. 네, 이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뭐, 왜 합니까, 이거? 네, 재밌으라고 하는 거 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강사님이 유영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야가 좋았더라면 굉장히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시야가 좋지 않은 관계로 크게 막 영상에 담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철수를 하는데요. 자, 투샷으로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나오는 길에 이 떨어진 루어도 같이 수거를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도 우리 프리다이버 분들도 이런 거 있으면 주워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땠나요? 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프리다이빙을 꼭 배우고 싶은 분들은 포항 양덕에 위치한 갈라파고스로 한번 오셔서 교육도 받으시고 또 장비도 한번 맞추시고 그리고 또 뭐 인생샷 사진도 한번 찍으시고 그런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갈라파고스로 오세요.
오세요.
네, 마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